안녕하세요 여러분, 횬짱です. 자, 이제 일본에 왔잖아요 제가. 이제 저도 알바를 구해야 하는 상태고 일을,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도대체 일본에 와서 알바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그리고 일본 아르바이트 기본 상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꼭 알아야 하는 기본 상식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먼저 일본에 왔어요. 이제 알바를 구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알바를 구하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부분 알바 천국이나 알바몬 요 어플을 통해서 많이들 구하고 계시죠. 일본도 비슷합니다. 일본도 타운워크 또는 바이토르라는 어플을 통해서 아르바이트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생긴 것도 비슷해요. 노란색, 빨간색, 뭔가 좀 비슷하죠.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어떤 방법이냐면은 내가 일하고 싶은 동네가 있을 거잖아요. 내 집 주위라던가 시내라던가 그런 동네에 가서 한번 돌아다녀 보는 겁니다. 돌아다니면은 꽤 많이 아르바이트 공고 글을 붙여놨어요. 가게에다가. 생각보다 많이 붙여져 있어요. 제가 도쿄 이런 데는 완전 시내는 모르겠지만은 오사카에는 꽤 많이 그런 공고글을 붙여놨습니다. 근데 이게 붙여놓은 게 어플에 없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일하고 싶은 동네가 있다면은, 아니면 집 주위라던가 한번 둘러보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어, 꽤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알바를 대충 어떻게 구하는지 아셨다면은 알바 하기 전에 꼭, 꼭, 꼭 알아야 하는 일본 아르바이트 기본 상식이 있습니다. 이거 모르고 알바 시작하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큰 코 다쳐요, 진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첫 번째, 시프트 제도입니다. 자, 일본에는 시프트 제도를 통해서 아르바이트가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해야 되나? 아르바이트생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요일을 정해져 있잖아요. 요일을 정해놓고 사람을 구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사람을 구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대충은 정해져 있어요. 내가 평일 위주로 할 건지 주말 위주로 할 건지 뭐 이제 오전반인지 오후반 대충 정해져 있는데, 이 시프트라는 것을 통해서 조금 더 유동적으로 관리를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 시프트라는 것은 내가 일할 수 있고 원하는 날짜를 정해서 스케줄을 제출한 다음 사장이나 점장이 그 받은 스케줄을 정리해서 다시 알바생들에게 알려주는 것을 시프트 제도라고 합니다. 이게 가만 들으면은 어? 굉장히 좋은 방법 아닌가라 생각이 들잖아요. 내가 일할 수 있는 날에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장점이긴 해요. 자신의 스케줄을 유동적으로 조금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급한 약속이 생겼다. 그러면은 어, 미리 이날은 비워두고 스케줄 제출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날은 약속과 겹치지가 않으니까 약속도 나갈 수 있고 다른 날에 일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거긴 한데, 이렇게 생각하면은 장점이에요. 이건 또 장점이긴 하지만은 정말 큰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나는 시간이 많아. 많아서 한 달에 이십 일을 일할 수가 있어. 근데 그 내가 이십 일 일할 수 있는 스케줄을 제출했다 이거야. 근데 사장이나 점장이 이걸 보고 정리를 하는데 나를 굳이 이십 일 동안 쓸 그 이유가 없는 거지. 날 너무 많이 쓴다 이거야, 이십 일은. 그래서 나를 예를 들어서 이십 일 동안 한 십 일만 일할 수 있게 다시 스케줄을 나한테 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나는 그러면 시간만 남아 돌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일이 꽤나 허다해요. 음. 나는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데 정작 나에게 돌아오는 시간은 반, 반도 안 될 때가 꽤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돈을 얼마 못 벌게 됩니다. 그 달은. 이게 조금 꽤 큰 단점이죠. 음. 그럼 또 그렇다고 해서 조금 줄어드는 거 감안해가지고 좀 무리하게 스케줄을 내, 그 적어서 내면은 뭐 조금 줄어들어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될 수는 있겠지만은 진짜 내가 제출한 그대로 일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달은 죽음이죠. 돈은 많이 벌게 되더라도 주구장창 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달은 사장 또는 점장이랑 이야기를 좀 하겠지만은 내가 일할 수 있고 원하는 날에 아르바이트 시간이 들어가겠지만은 단점은 내가 하고 싶은 날에도 못할 수도 있다는 거. 이게 좀 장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 상식 두 번째, 교통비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때는 교통비를 준 적이 없어요. 보통 교통비를 한국에서는 안 주잖아요. 근데 일본은 회사에서도 그렇고 아르바이트 하는 데서도 그렇고 교통비를 지급해 줍니다. 단 일부 지급이 있고 전액 지급이 있어요. 전액 지급이 있으면은 뭐 그냥 나오는 대로 다 주는 거고, 일부 지급은 하루에 최대 얼마, 한 달에 최대 얼마라고 해가지고 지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알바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 가게에서는 어, 교통비가 얼마, 얼마나 지급이 되는지 파악을 하고 어, 이제 응모를 하는 게 좋겠죠. 다음 기본 상식 세 번째! 월급에서 떼어가는 세금 퍼센트를 파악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솔직히 가게마다 다 달라요. 어떤 가게에서는 이제 기본 소득세, 소득세는 웬만하면 다 뗍니다. 음. 기본이 소득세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드는 보험들, 뭐 고용보험, 사회보험 이런 거 드는 거에 따라서 또 세금 떼가는 게 다를 거고, 간혹 가다가 워홀 비자로 온 사람들한테는 비거주자라고 해가지고 세금이 이십 퍼센트를 떼는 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안, 안 하는 게 낫죠. 음, 왜냐면은 내가 어쩔 수 없이 이 가게밖에 안 된다. 어, 이십 퍼센트를 떼더라도 난 여기서 일하고 싶다 이러면은 뭐 일을 하도 상관없지만은 꽤 많이 이십 퍼센트를 안 뗍니다. 안 떼는 가게들도 정말 많아요. 음, 제가 한 열 군데 정도 면접, 알바 면접을 봤는데 딱 한 군데서만 이십 퍼센트를 뗐어요. 그 외에는 이제 기본 소득세만 떼고 아니면 자기가 보험 드는 거에 따라서, 어, 떼갔습니다만 한 군데서는 비거주자라고 해서 이십 퍼센트를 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를 안 갔죠. 이십 퍼센트 너무 큰 돈 아니에요? 음. 근데 이거는 알바 공고에 안 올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할 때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여기는 세금이 얼마나 떼가는지 반드시 물어봐야 돼요. 음. 자, 마지막 기본 상식 네 번째입니다. 바로 마카나이. 자, 이 마카나이라는 것은 일하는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가게에서 제공되는 식사 또는 간식거리를 말합니다. 한국은 대부분 밥을 챙겨주잖아요. 제가 일했던 데는 밥을 챙겨줬어요. 근데 일본은 꽤 안 챙겨주는 것도 많습니다. 음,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보통 마카나이가 다 있어요. 음, 보통은 다 있어요. 메뉴를 싸게 제공해주거나 아니면은 다 식사를 제공해줍니다. 챙겨줍니다. 근데 호텔이나 이제 뭐 옷가게, 액세서리점 이런 데서는 안 챙겨주는 게 대부분이에요. 음. 대신 휴게 시간은 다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일곱 시간을 일하면은 한, 한 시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는 이제 밥 먹을 시간을 주긴 줍니다만, 어, 따로 식사를 제공하진 않아요. 내가 사 먹거나 도시락을 챙겨 다니거나 해야 됩니다. 이 마카나이가 없으면은 뭐 내가 사 먹, 사 먹으면 그만이긴 한데, 만약에 있으면은 이게 그냥 식사를 챙겨주는 건지, 메뉴를 싸게 해서 제공해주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밥값만큼 뭐 오백 엔 정도 준, 주는 건지를 미리 파악을 하시는 게 좋겠죠? 마카나이가 있으면은 좋기는 좋아요. 왜냐면은 꽤나 일본은 식비가 좀 비싼 편이어가지고, 어, 하루에 한 끼 정도, 어, 무료로 제공받으면은 생활비 아끼는 데는 좋거든요. 자, 이렇게 일본에 와서 아르바이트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리고 일본 아르바이트에 대한 기본 상식 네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자, 우리 외국에서 힘들게 일하는 워홀러, 외노자 모두 힘내시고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버는 외노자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재밌었다면 좋아요 한 번, 구독 한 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